안녕하세요. 니트 언니 제이입니다. 오늘은 한번 사면 두고두고 활용 가능한 베이직 아이템 2편을 소개할게요. 1편에 이어 2편도 꼭 갖추고 있으면 좋은 필수템 아이템들이 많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첫 번째, 청바지입니다. 누구나 갖고 있는 가장 기본 아이템이죠. 자켓, 니트 가디건, 트위드 자켓, 트렌치코트, 화이트 셔츠 등 어떤 상의와도 다 잘 어울리는 바지입니다. 청바지도 유행에 따라 다양한 핏이 나오지만 오래 두고 입어도 질리지 않는 스트레이트 핏을 추천해드려요. 두 번째, 니트 가디건입니다. 봄, 가을에는 아우터로 입고 겨울에는 이너로 입고 여름에는 에어컨 가디건으로 사계절 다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죠. 셔츠나 자켓처럼 구김을 걱정할 필요도 없어요. 신축성이 좋아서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. 니트 가디건은 원사의 두께나 짜임에 따라 너무 다양한데요. 아우터로 입을 수 있고 단품으로도 입을 수 있는 너무 두껍지 않은 가디건을 추천해드려요. round neck보다는 V넥을 블랙, 베이지, 그레이, 크림 계열의 베이지 컬러를 추천해드립니다. 세 번째, 블랙 롱 스커트입니다. 블랙 슬랙스가 아닌 블랙 롱 스커트라고요? 상의의 코디에 따라 구두, 운동화, 부츠, 샌들 등 다양한 신발과 코디하기 좋기 때문이죠. 광이 많이 나지 않는 사틴 스커트나 H라인의 니트 스커트 또는 살짝 A라인 핏의 블랙 스커트를 추천합니다. 네 번째는 아이보리 베이지 팬츠입니다. 화이트 컬러가 아닌 아이보리 팬츠를 추천하는 이유는 트렌디한 모든 컬러와 다 잘 어울려요. 아이보리, 베이지 팬츠는 자켓, 니트 아이템과도 고급스럽게 연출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. 타이트한 핏보다는 스트레이트 핏, 살짝 루즈한 스타일이 유행을 안 타고 오래 입을 수 있어요. 베이지 팬츠의 소재는 캐주얼한 룩을 많이 입으시면 코튼 소재를, 정장 룩을 즐겨 입으시면 폴리 소재를 추천해드려요. 아이보리 팬츠는 차르르 떨어지는 폴리 소재를 추천해드립니다. 다섯 번째, 블랙 아이보리 니트 탑입니다. 일교차가 큰 날씨에는 어깨에 걸치기도 하고요. 봄, 가을엔 단품으로 연출하고요. 이너로 코디하기도 꼭 필요한 블랙 아이보리 니트 탑입니다. 두꺼운 짜임의 니트보다는 적당한 두께의 니트를 추천해드려요. 청바지나 블랙 스커트, 아이보리, 베이지 팬츠와 코디하여 클래식한 룩을 연출해보세요. 지금까지 가지고 있으면 어떤 룩과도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베이직 아이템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나요? 베이직 아이템끼리 코디하면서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시면 더 고급스럽고 클래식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것도 잊지 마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